안녕하십니까. 자, 2023년 계묘년입니다. 신금일간의 계묘년 한 해 동안의 운세 살펴보기로 합니다. 자, 그럼 먼저 신금일간을 나타내는 이 신금에 대해서 알아보기로 하죠. 자, 이 신금 같은 경우에는 어떻습니까? 보석이나 연장 같은 인위적인 가공을 거친 금석을 이 신금이다 이렇게 말합니다. 보석이나 연장이다 보니까 밝은 태양 아래서 본연의 역할을 다할 수 있게 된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고, 또 이 신금 같은 경우에는 그 수많은 어려움을 이겨내고 재련 가공된 그런 보석이다 보니까 그 내적인 힘이 강하고 또 자신의 감정을 쉽게 표출하지 않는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. 동정심이 강해 다른 사람들 위해 선행을 베풀기도 잘하고 또 강한 정신력을 가진 신금이라 가지고 단호하고 또 냉정한 면모도 많지만은 근본이 음의 성정이라 온화하고 부드러움도 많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. 또한 이 신금 같은 경우에는 그 보석이라 가지고 자신의 그 가치를 인정받고 싶어하는 그런 기운도 강하고 또 섬세하고 깨끗해 가지고 자기 중심적 그런 성향도 강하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. 또한 이 신금 같은 경우에는 재련 가공이라는 그 모진 고통을 겪어내다 보니까 다소 좀 예민한 성정이라 가지고 감정의 기복과 질투심도 좀 강하다 이렇게 보기도 하니까 그런 부분만 조금 신경을 쓰신다면은 굉장히 좋은 일주가 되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그 신금일간의 그 2023년 계묘년 한 해 동안의 십성운세 살펴보기로 합니다. 자, 천간으로 식신이 오고 지지로 편재가 오는 그런 식신생재운에다가 12운성으로는 절지에 속합니다. 천간으로 식신이 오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에 대한 배려심도 깊어지고 또 새로운 일을 시작하려는 그런 마음도 강할 수 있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. 또한 그 지지로 이렇게 편재가 오다 보니까 이성이나 재물에 대한 지나친 탐심으로 인해 가지고 갖가지 구설수나 잡음도 따르기 쉬운 그런 기운도 포함이 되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큰 재물이나 이성에 현혹되다 보니까 자신의 그 체면이나 명예의 그 다소간의 그 손상도 따를 수 있겠고 또 그로 인해 가지고 건강상의 문제점도 따를 수 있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. 더러는 그 횡재수도 따르지만은 지나친 소비 성향으로 인해 가지고 수입보다 지출이 더 클 수도 있으니까 재물 관리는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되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여기 재성 같은 경우에는 편재와 정재가 있죠. 자, 편재와 정재가 있는데 정재 같으면은 말뜰한 수입, 그죠? 현금이나 월급, 이자, 정기적으로 들어오는 그런 수입인데 비해 가지고 이 편재 같은 경우에는 다소 좀 부정기적인 그런 기운도 포함이 되겠고, 그러다 보니까 횡재수나 큰 돈 이런 것들도 포함이 되겠고, 또한 이 편재 같은 경우에는 유흥이나 풍류로 인한 바람기도 나타내는 자, 그런 경우도 있으니까 자, 그런 부분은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되겠다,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. 자, 그런 정도로 보시기로 하고요. 자, 이번에는 그 십성운세 살펴보기로 합니다. 12운성으로는 절지죠. 절지면 여기 있죠. 그죠? 여기가 절지입니다. 이 절지 같은 경우에는 운세로 보면 어떻습니까? 여기 사지에서 묘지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세상과 인연이 끊어진 자, 그 정도의 시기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세상과 인연이 끊어진 시기다 보니까 열심히 노력해도 성과도 잘 나타나지 않고 출산이나 육아, 유학이나 무역 이런 일들로 인해 가지고 지금까지 자신이 지내던 자, 그런 세상과 좀 단절되는 자, 그런 기분도 느끼는 자, 그런 시기가 이 절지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당연히 그 주변의 이웃들과 소통도 잘 되지 않겠고 또 세상과 인연을 끊고 살아가는 막 자연인 것 같은 자, 그런 생활일 수도 있겠다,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그 12운성이 절지에 속할 때는 새로운 일이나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기보다는 지금까지 자신이 이루어 놓은 것들을 다른 사람들로부터 좀 지켜야 되는 자, 그런 시기일 수도 있겠다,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. 또 한편으로 어떻습니까? 지금까지 자신이 생활해온 자, 이런 생활들을 쭉 돌아보면서 현 상황에 대한 해결점을 좀 찾아 나가야 되는 자, 그런 시기일 수도 있겠고, 자신이 그 계획한 바대로 이루어지는 일이 조금 드물고 또 노력에 비해 시간과 건강, 금전적 손실이 조금 있을 수 있는 자, 그런 기운도 포함이 되니까 여러모로 좀 신경을 쓰셔야 되겠고, 어떤 거 신경 써야 됩니까? 자금 관리도 신경 쓰셔야 되겠고 건강도 물론 신경을 쓰셔야 된다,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. 자, 그런 정도의 기운이 요 절지다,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그 건강운이나 사업운, 재물운, 직장운, 문서운, 이성운 이런 부분들에 대한 그 왕세 살펴보기로 합니다. 자, 먼저 비견과 겁재입니다. 자, 비견과 겁재면은 뭡니까? 비견과 겁재면은 육신적으로는 친구, 동료, 형제, 자매, 자, 이런 분들이 해당되겠고, 사회적으로는 자신감이나 추진력, 결단력, 자, 이런 부분들이 포함이 되겠고, 또 경쟁력도 포함되겠죠. 자, 이런 부분들이 자, 요 비견과 겁재에 속하는데, 요렇게 절지와 태지에 속합니다. 비견과 겁재가 절지와 태지에 속하다 보니까 당연히 그 자신감이나 추진력은 떨어지기 쉽겠고, 또 건강상의 문제점도 상당히 많이 노출되는 자, 그런 기운이니까 건강관리도 상당히 좀 신경을 쓰셔야 되는 자, 그런 기운일 수도 있겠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그 겁재가 태지에 속하다 보니까 이 태지가 뭡니까? 여기가 태지죠, 그죠? 막 잉태한 상태니까 여러모로 좀 불안불안한 자, 그런 기운이니까 막 주변의 도움이 좀 절실한 자, 그런 시기인데, 이렇게 절지에 떨어지다 보니까 주변의 도움도 좀 받기 어렵고, 또 형제 자매나 친구 동료 간에 정과 덕도 좀 부족한 자, 그런 시기니까 조금 참고 인내하는 자, 그런 노력은 좀 필요한 시기겠다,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.
자, 이번에는 그 식상운입니다. 식상운 보시면은 자, 식신과 상관이죠. 자, 식신과 상관이 이렇게 장생과 사지에 속하네요. 자, 이 식상 같으면 어떤 게 있습니까? 식상 같으면은 뭐 자신이 하는 일이나 사업, 그 다음 활동, 뭐 이런 것들도 포함이 되겠고, 재능이나 기술, 화술, 이런 것들이 포함이 된다 볼 수 있습니다. 또 더구나 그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자녀분들이 식상에 포함이 되겠고, 그 남자분들은 어떻습니까? 수하나 아랫사람, 장모도 여기 식상에 포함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런 부분이 어떻습니까? 식신이 이렇게 장생지다 보니까 그 의식주의 예의도 생기고 또 지적이고 논리적인 직업이 좀 적성에 맞고 또 다른 사람들에 대한 이해나 배려심도 상당히 강한 자, 그런 기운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또한 그 자식덕도 볼 수 있겠고 수하나 처가덕 상당히 큰 자, 그런 식일 수 있겠고, 또 상관이 이렇게 사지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에 대한 계산이나 요란법석한 자, 그런 일보다는 자, 배려심이나 이해심이 상당히 깊은 자, 좋은 시기일 수 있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그 재성운입니다. 재성운을 보시면은 자, 이렇게 건록지와 제왕지에 속하네요. 이 재성운 같으면 어떻습니까? 재성운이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재물운이죠. 그죠? 재물운이니까 뭐 현금이나 뭐 자금 뭐 이런 것들도 포함이 되겠고, 또 결실도 포함이 되겠죠. 자, 그런 부분이 포함이 되겠고, 육친적으로는 남명 같으면은 여자운이나 아내운 이런 것들도 포함이 되겠고, 또 부친도 역시 재성에 포함이 되겠네요. 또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시모도 여기 재성에 포함이 됩니다. 그런데 편재가 건록지고 정재가 제왕지다 보니까 재물운은 상당히 좋은, 자, 재물운이 상당히 좋은 자, 그런 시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렇지만 이렇게 편재가 이렇게 강하다 보면은 뭐 재물이나 이성에 대한 지나친 탐심으로 인해 가지고 부부간에 불화나 갈등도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조금 신경을 쓰시면 좋겠고, 또 이렇게 정재가 제왕지다 보니까 아내의 도움이 상당히 큰 자, 그런 식이지만 또 아내의 발언권이 너무 강해져 가지고 부부간에 조금 마찰과 불안의 요소는 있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. 더러는 이렇게 그 재물을 너무 추구하다 보니까 황금 만능주의로 인해 가지고 더러는 좀 천박하게 보일 수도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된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그 관성운입니다. 자, 관성운이죠. 자, 관성운이면 어떻습니까? 관성운이면은 뭐 기본적으로는 직장운입니다. 그죠? 직장운. 기본적으로 직장운이고, 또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남자운 또는 남편운으로 볼 수도 있겠고, 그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식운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. 또 거기다 사회적으로는 또 어떻습니까? 규율이나 규칙, 도덕, 아니 법과 질서, 명예, 자, 이런 부분들이 다 관성에 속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근데 이 편관이 이렇게 병지다 보니까, 이렇게 편관이 병지다 보니까 편관이 상당히 약해진 욕이죠. 그죠? 편관이 상당히 약해진 자 그런 기운이니까 스트레스나 압박, 강박관념 이런 부분은 조금 줄어들 수 있는 자 그런 기운일 수도 있겠고, 특히 그 여자분들이 그 남자 문제로 스트레스 좀 받았다면은 조금 해결되어 가는 자 그런 기운도 포함이 되겠다, 뭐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. 자, 그런 가운데 이렇게 정관이 또 이렇게 목욕지죠. 정관이면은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남편운이라고 그랬죠. 남편운이다 보니까 남편이 약간 유흥이나 바람기 이런 것도 좀 신경이 쓰이는 자 그런 기운도 포함이 되겠고, 또 이렇게 정편관이 병지와 목욕지다 보니까 직장운이 상당히 좀 불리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. 이렇게 직장운이 조금 불리하다 보니까 뭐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취업에 상당히 좀 곤란을 느끼는 자 그런 경우도 포함이 되니까 취업 준비 상당히 좀 신경을 쓰셔야 되겠고, 또 승진이나 뭐 승급, 부서이동 같은 직장에서 명예가 상승하는 이런 쪽으로 좀 기대하신 분들은 조금 그 기대를 좀 낮춰야 되는 자 그런 경우도 포함이 되겠다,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. 그렇지만 이렇게 정관이 목욕지다 보니까 또 미혼녀분들은 요 남편운이죠, 그죠? 남편운에 요 목욕지는 또 옷을 벗는 동작도 포함이 되니까 뭐 약혼이나 결혼 이런 부분도 포함이 되니까 자 그런 부분도 조금 참고하시면 좋겠다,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그 인성운입니다. 자, 인성운이면은 자, 기본적으로 문서운입니다. 문서운이고 뭐 결재권도 포함이 되겠고 모친운, 윗사람 이런 것들도 포함이 된다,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이 편인이 이렇게 병지다 보니까 윗사람의 건강에 조금 문제가 생길 수도 있겠다 볼 수 있겠죠. 뭐 특히 어떻습니까? 편인이다 보니까 이모, 고모, 뭐 숙모 이렇게 가까운 분들의 건강관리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되겠고, 또 이렇게 정인이 목욕지다 보니까 모친은 약간 유흥이나 풍류 쪽으로 뭐 기울 수도 있겠고, 또 아니면은 건강관리도 좀 신경을 쓰셔야 되는 자 그런 기운일 수도 있겠다, 뭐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또한 이 정편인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? 문서운이죠, 그죠? 기본적으로 문서운이다 보니까 부동산이나 자격증 취득 이런 거 기다리시는 분들은 상당한 준비가 좀 필요할 수 있겠고, 가급적이면은 조금 미뤄둘 수 있는 자 그런 얘기도 있으면 좋겠다, 뭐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. 또한 이렇게 정편인 같은 경우에는 문서운이다 보니까 뭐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도 조금 신경이 가는 자 그런 한 해가 되겠다 보시면 되겠습니다. 가급적이면 이럴 때는 조금 쉬는 것도 투자다, 뭐 이런 개념이 되면은 오히려 속이 좀 편할 수도 있겠다, 뭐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.
전체적으로 어떻습니까? 가장 중요한 거는 정편재가 이렇게 건록과 제왕이다 보니까 큰 돈이나 횡재수가 생기는 자, 그런 기운이 또 포함이 되겠고, 또 남자분들은 그 풍류나 유흥으로 인해 가지고 분란의 소지도 생기는 자, 그런 기운도 포함이 되니까 그런 부분을 조금 주의하시고, 또 부부간의 불화와 갈등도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되겠다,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. 그렇지만 이렇게 식신이 장생으로 살아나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에 대한 이해나 배려심도 커지고 또 한 가지 분야에 좀 집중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은 포함이 되겠다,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. 그렇지만 직장운이 조금 불리하고 또 문서운도 조금 불리하니까 풍류나 유흥으로 인한 큰 돈이 생긴다면은 재물관리 좀 잘 하셔야 되는 자, 그런 한 해가 되겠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오늘은 그 2023년 자, 계묘년 한 해 동안의 신금일간의 한 해 운세 살펴봤습니다. 좋은 한 해 만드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